아, 그거였어? 어, 내가 원하는 건 그거였는데 아주 배들을 그냥 드러내버렸네.
야, 그걸 찍어줘. 우리 뭐임?
저 안에 엘리베이터요. 저기 사람들 여기 있는. 이거 한번 보고 가야 되는 거 아니니?
짐 놔두고 봐야 되는
여기 closed다 근데?
그래 여기는 그래 다 못 쓰는 거 아예.
보니까 여기 다 못 쓰네.
아, 이 카페에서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여기 카페를 사람들이 괜찮다고 그랬던 거 같아.
9, 4, 5.
조금만 가면 돼. 그랬긴 했는데. 아, 맞아. 아, 옛날 사람들. 두둥. 아, 이거, 아, 옛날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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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된대.
따라라라라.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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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플릭스.
아니, 진짜 넓잖아. 그치?
어, 야, 개 넓네. 야, 우리 셋이 충분히 자네.
안에 되겠네. 그럼 솔직히 엑스트라 베드 어디다 놓을 건데?
그니까, 더 이상하다, 그게.
굴러다닐 수 있죠. 굴러다닐 수 있죠.
어떻게 뺐냐, 그 사이에?
그러니까? 빼는 거야? 아니면 처음부터 안 한 거야?
창문.
왜 여기서 저거래?
아니, 여기 단풍 있으면 좋은데.
베스트야?
너무 낮아가지고.
우와, 근데 우리 되게 좋은 데 됐다.
응.
view가 괜찮은 거지?
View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
어.
이쪽이 다 산이라서. 근데 진짜 이러고 들어올 것 같다고.
우리
괜찮아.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 예쁜 부분만 살려보자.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닐까?
아, 그 스티커 예쁘게 진짜 안 뜯어지는구나.
스티커 막 뜯어도 돼.
응, 안 된다, 안 돼.
스티커 막 뜯어도 돼.
종이 스티커야, 종이 스티커.
절대 못 된다.
스티커 막 뜯어도 돼.
과연 곰돌이.
너무 귀엽다.
어.
야! 세 입 먹으면 끝나겠다.
야, 이렇게 조그매?
세 입 먹으면.
이렇게 조그매?
딱 세 명이서 한 입씩 먹으면.
장난하나 봐.
근데 냉기면 또
응.
냉장고 빨리 넣어놓자.
아깝잖아.
어, 냉장고 넣어놓자.
어, 초코 향 좋네.
응.
오, 냄새 좋다.
너무 좋다.
어떻게 이렇게
뭐야, 이렇게 귀여워?
풍선도 가져왔어.
우와.
여기 진짜 무슨 파티, 뭐 bridal 샤워하나요?
<laughs> 샤워.
Bridal shower 거의.
그냥 샤워요.
누가 샤워하나요?
<laughs> 그냥 샤워만.
<laughs>
우와.
짜잔.
우와, 야, 뭐야, 너?
우리 사진 찍으려고.
대박이다, 아름아.
이거 뭐야?
니 좀 다니셨나봐요.
아니, 뭐가 끊임없이 나와.
이벤트 해서 좀 다니셨나봐요.
짜잔.
우와.
와! 뭐야?
이건 재활용이야.
뭐야?
Happy New Year.
아! 좋다.
이거 사슴 모양 그거야?
풍선이래.
예쁘다.
이쁘지?
어.
졸업 풍선 처음 봤어.
아니 무슨 업체에서 오셨나봐요 진짜. 장난 아니다 아름아. 아름아 근데 나 진짜 맞아. 나 그걸 안 갖고 왔는데 라이터를 안 갖고 왔는데 아름이 진짜 센스 쩐다.
그거 사니까 준 거야.
어떤 거?
케이크.
케이크 초 챙겨왔지 내가.
아. 와.
와, 저 풍선 부는 거 가져왔네?
미쳤어! 아름이 미쳤어 진짜.
야, 진짜.
나 완전 업체 차려도 된다니까?
미친 거 아니야?
나 지금 깜짝 놀랐네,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저 그 풍선 부는 거 보고. 힘들어?
아, 좀.
내가 할게.
내가 해고 있지? 되고 있지? 되고 있지?
어, 잘 된다.
아, 대박 귀여워.
와!
아, 이게 들어가는 거 맞아? 다음에는 아름아 발로 펌프하는 걸로 갖고 와.
아니, 갖고 올게.
알지, 알지? 어떻게? 안 빠져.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너무 예뻐.
봐줘라.
어머. 아니 이거 손에 이거 찢는 거 맞?
나 무서워서 나 내 찢을까봐 못하겠어.
내가 해줘?
어. 왜냐면 됐다. 아, 나 잘한다고. 이거 10번이면 되겠네. 어때?
아, 진짜, 야, 우리.
야!
야!
봤지?
10번 만에 했다, 진짜.
아, 진짜 대박 잘한다, 나 진짜. 야, 이렇게 거는 거 아니야.
어, 너무 귀여워.
아, 무거워. 아, 무거운가 봐.
야, 진짜.
대박이다, 아름아.
뭐야, 업체에서 나왔냐고.
진짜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아, 진짜 웃겨.
뭐 하는 사람이야, 진짜?
아, 왜 이렇게 진심이었어, 이렇게?
야,
야,
이렇게 진심인지 몰랐어.
이렇게 찍어. 야, 이렇게 찍어.
이렇게 내가 이렇게 진심인데 여기서 내 수영장을.
앉아서 너무 손 안 내려. 그냥 조금만
너 가볼래?
이렇게 뭐 요런 거 어때?
귀여운 거 다 꺼내. 이거 다 꺼내, 다 꺼내.
엉망진창 아니야 오히려? 엉망진창 아닙니까?
이거 다 꺼내, 그냥 온갖 거.
귀여워.
그냥 막 괜히 막 말짝 만지작.
유리 테이블이어가지고
그러게 유리 테이블이네.
그러네.
뭔가 부끄럽네, 다리를 어떻게 하기가.
발 귀엽게.
아, 귀여워.
말해주지 그랬어.
헐.
컨버스 신고 오라고.
그러게. 드레스 코드 잡을 걸 그랬나?
짜증난다. 이렇게 사진 찍어볼래 내가 이렇게. 도론딴 둥둥 둥둥 뭘 어떻게 되는 거야?
야. 와우.
두둥.
두둥.
와 냄새.
대방어고요.
냄새 보셨. 뭐 젓가락이
냄새.
저거 내가 가져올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거 해물파전인가요? 해물부추전.
해물 부추전이요.
이거 해물김치전.
네.
대방어.
대방어 씨. 이 식이라면은 성적입니다.
아름답습니다. 자, 이거 얼마 만에 개봉이죠?
얘가 1년 만에 개봉입니다. 내가 이거를 이렇게 만들고 싶었다고요. 이것처럼. 내 목표는 이것처럼 만드는 거라고요, 얘들아. 이것처럼 만들 수 있겠어?
다 부서졌으면 어떻게 돼, 진짜로?
그러면은 근데 솔직히 부셔져 있는 거는 그냥 붙여서 이 크림으로 붙여서 하면 되거든? 사실 나도 이거 오픈 자체가 처음이라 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크림이 있을까?
그니까 나 솔직히 이거 그냥 방치해놔가지고 모르겠긴 해. 나도 솔직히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는, 열어봐야 안다는 그런 게 있다.
개봉을 한번. 근데 여기 kit includes에 크림이 있긴 한데 pre-made icing tube.
응. 있긴 있는데 걔 상태를 모르겠다는 거지.
그치.
일단 열어보자 그러면.
오!
드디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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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미 완성품이 들어있는데?
그러게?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하는 건가
오,
겉에만 꾸미는
봐.
생각보다 완성품이네?
건가 보다.
겉에만 제가 당겨봐.
일단 얘를
그리고 쿠키 냄새나.
요것도 들어있고요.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건가 봐.
우와!
우와, 맛있겠다.
우와.
먹으면 안 됩니다. 지금 1년 지났습니다.
생각보다.
맛있겠다, 생각보다.
1년 지났습니다.
와!
어머머머머.
이거 붙이는 건가 봐.
와, 생각보다 되게 갖춰져 있어.
그러게. 완성이 되어 있네.
아이싱 튜브로. 아, 이거 생각보다 일찍 자겠다.
하는 건가 봐.
금방 알겠네.
후, 다행이다. 1년 지났지만 할 수 있겠죠, 이게 다?
네.
이게 확실히 이게 얼마나 설탕으로 여기 있잖아요.
먹지만 않으면 돼요.
이거, 이거.
야, 이런 거 너무 귀엽잖아.
그리고 이런 것도 있잖아. 앞에다가 이걸 해갖고 눈 이렇게 뒤 이걸로 하는 거야.
오!
이거 해갖고 이거 해갖고 이거 해갖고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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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중에 이건 눈 쭉쭉쭉 그러니까 재밌겠다.
님들. 입구를 이런 거 붙이면 됨. 네, 뜯어, 뜯어, 뜯어. 어떡해. 헐.
미치겠네, 씨. 왜 이래? 이거 5개 다 흘러내리네, 씨.
나도 몰라.
아, 마를 때쯤 해야 되나?
<laughs> 내가 가져온 게 힐링인 줄 알았는데 과제였어.
아름아, 아니, 다 떨어지네.
<laughs> 과제였어, 내가 가져온 게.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아.
우당탕탕. 탕탕탕.
<laughs>
아.
아, 왜 이렇게 안 붙어?
<laughs> 언니, 언니 빨리 자고 싶어서 지금 열심히 하는 거.
응. 혼신의 힘. 얘도 꾸며보자. 어떻게 할까?
오, 잘했다.
이 진저브레드맨한테는요.
심장.
음.
오,
너무 예뻐. 어때?
너무 예뻐.
찡. 나는 허투루 하지 않아.
그니까.
진짜야. 난 진짜로 진심을 담아서 해.
하트, 하트. 개 이쁨.
해야 돼.
나 너무 감동이다, 얘들아. 이렇게 <laughs> 열심히 해주다니.
그치. 내가 다 해줘. 붙여줄게.
응. 오. 나 화이트 크리스마스 트리 할래.
좋아. 좋아, 아름이. 여기다 붙여.
여기 여기다 붙이자.
어.
지금 거의 풀칠 엄청 했거든?
이거 떨어질 리가 없어. 어떻게 해야 돼? 그렇게 붙이자. 그 진저브레드 옆에다가 내가 또 꾸며줄게.
존나 진지해 나.
아, 너무 예뻐.
재밌던데?
<laughs> 진짜로?
응.
살면서 처음 해봐, 근데.
나도 진짜. 근데 이게 다 살면서 이게 어렸을 때 동심 꿈 아니야?
어렸을 때 내 진짜 소원이었다, 이거 하는 거.
나도 진짜 해보고 싶었었어. 근데 이거 아니다 별로.
너무 착하다, 너네.
이건 아니긴 하다. 우리는 최선을 다한다고. 뭐든지 우리는 어느 분야에서도
그니까.
맞아.
성공했어.
우린 성공할 사람들이야.
맞아.
귀여워.
계속 하고 싶어. 뭔가 내 손길을 원하는 것 같아, 얘네들이. 계속 나를 불러. 이렇게 쫙쫙쫙쫙쫙 한 거 이것 좀 봐주라고.
어,
여기가 진짜 우리 키포인트라고.
어, 너무 잘했네.
너무 잘했어 진짜.
어, 진짜.
이거 좀 잘했어 진짜. 좀 빨리 빨리 좀 해봐, 봐봐.
너무 귀여워. 디테일.
디테일 좀 신경 써서 우리 좀 이런 거 디테일까지 보는
응.
여기 좀 치울까?
사람들인 거야.
응, 여기 치우고 이제 케이크랑 다시 찍자.
그래, 치고 다시 찍어. 케이크랑 같이 찍어. 어.
응.
아니, 우리 수영장 갔으면 어떡할 뻔했어?
아 진짜. 우리 수영장 갔으면 땅을 치면서 울었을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들려줄게.
와.
오, 야, 멋있는데?
진짜 멋있어.
와.
동영상 찍어.
여기 멈춰주세요. 어쩔 거야. 어머.
미쳤지.
정말.
많이 갔네? 이거 만드느냐고 시간 진짜 많이 갔나 봐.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
응, 오래 걸렸어.
생각보다 진심이었거든.
응, 그러니까.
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초 너무 귀여워.
이거 니까.
어떻게 빼지?
응, 그렇게. 응.
몇 개 꽂아?
내가 가질까?
하나,
하나?
하나?
응.
어디다가?
심장에?
센터. 찍는다?
Yes.
내리 꽂는다?
Yes.
하나 말 거야? 하나?
어디다 꽂아, 근데?
근데 얘가 너무 조그마긴 너무 조그마다.
음.
이 초도 커 보이네.
이초도 엄청 커.
그러니까.
헐, 너무 귀엽잖아.
야, 근데 너무 예쁘다.
내가 할까? 나 성냥 잘하는데. 와우.
오!
노래를 노래해야 돼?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오.
헐.
오.
자, 소원 빌어?
헐, 진짜 예뻐.
어떻게 노래해, 소원 빌어?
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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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원.
자.
우리 내년에 삼재 없게 해주세요.
아. <laughs> 트리가 떨어져? <laughs>
아, 무슨 일이야, 무서워, 갑자기.
내가 세우면 돼.
아, 그럼.
얘들아.
자, 우리 내년에
그런 거 없어. 세우면 돼.
우리 화이팅 합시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우리 건강하고 행복하고
하고 싶은 거 다 잘 되고.
우리 행복한 한 해 됩시다. 불어.
하나, 둘, 셋. 와. 칼 해? 와우.
칼 해야지.
곰돌아.
갑니다.
즐거웠고. 뱃속에서 만나.
뱃속에서 만나.
<laughs> 너무 목을 긋는데. 귀여워.
맛있게 먹으면 되지. 왜 걔를 떼어내는 거야?
<laughs> 너무 잔인해. 아, 단면 한번 먹겠습니다. 초코 케이크이고,
오.
너무 귀엽지 않냐?
크림은 없습니다. 네.
너무 귀엽지 않아?
조심조심. 머리 떨어지기 전에 우리 이제
진짜 잘 잘랐다.
많이 먹고 후기 한번.
냠냠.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게 무슨 맛이라 그래?
완전 진한 초코맛?
초코맛. <laughs>
<laughs>
진짜 맛있는데?
나도 먹어볼래.
뭔가 티라미수 같으면서 초코맛 같으면서 그리고
완전 진한 초코맛이야.
달달한 초코맛이 아닌 진짜 진한 초코맛.
어.
훨씬 좋아. 그래서 난 이런 달달한 거보다 이런 좀 진한 초코 좋아하거든.
진한 초코맛.
맛있지? 응, 먹어봐, 아름아.
무슨 맛이라 그래?
그러니까 이거 무슨 맛이라 그래, 이걸?
진한 초코맛.
난 처음엔 좀 티라미수라고 느낌,
좀 티라미수 같은 식감이 나. 뭔가 겉에가 크림이 되게
티라미수 먹는다는 커피가 좀 섞인 것 같아. 이렇게. 배를 가른 것 같아, 뭔가.
크림이
신맛이 나지, 왜? 엄청 셔. 먹어봐.
근데 좀 크림치즈 같은 뭐도 좀 있지 않아? 맛에?
그 신맛이 나. 이 가운데 이게 신맛이 나.
뭔가 라즈베리나 뭐 이런 거.
그렇다.
그런 것 같아. 맛있는데?
이게 끝이야? 먹을 사람?
다 먹어.
제가 먹겠습니다.
네. 배불러다.
순삭이네.
이거 들어줄게, 면.
잘 익었다, 야.
아, 김이 폴폴 나네.
아주 잘 익었어.
와, 잘 익었네.
옆에는 쿠키하우스가 있고. 어, 좀 미국 같은데?
진짜 미국 크리스마스.
너무, 너무 신라면과 참깨라면인데 <laughs> 삼다수 있고.
피지 탄산수 뭐 먹어도 약간 좀, 약간, 피지 먹어야 미국이지.
아, 피지 탄산수 먹어도 돼. 에비앙 말고 피지 먹어줘야. <laughs> 미국이지.
야, 에비앙은 아니야.
음,
피지 먹어줘야지. 근데 그 됐을까?
한 60초만 셀까?
응. 이거 하드 포뮬러 이거 쓰시고요.
와.
이거 이번에 롬앤에서 이것도 샀어요. 이게 나는 이 솔이 꼭 필요한데 이건 없어갖고 이걸 두 개를 꼭 같이 들고 댕겨요.
오.
들어가세요.
바닐라 크림 도넛 어때?
바닐라 크림 좋아. 나도 좀 도넛은 기본 맛들이 좋아.
맛있을 것 같아. 우유 그런 게 맛있지 않아?
응, 우유나 바닐라?
그치? 맞아, 그런 게 맛있는 것 같아. 맞아. 바닐라 하나랑 뭐 먹을래?
어,
요건 어때? 에스프레소 티라미수?
그래? 티라미수 도넛?
좋아, 좋아, 좋아.
그래, 그것도 먹고 괜찮을 것 같아.
그렇게 먹자.
어. 음료는
안녕하세요.